아니야, 이거 한섭 이기기 왜 이렇게 힘드냐. 아니 상대 초월자인데 왜 이렇게 잘해.
야, 야, 둘 다, 둘 다, 둘 다.
궁극기 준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되긴 해 이 자식들아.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아니야, 이거 한섭 이기기 왜 이렇게 힘드냐. 아니 상대 초월자인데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아. 자, 몇 점 올려야 되지? 한 판 이게 30점 오르지? 네 판?
게임을 찾았습니다.
네 판 정도? 닉스로 가자. 닉스가 또 맛있긴 하거든. 버니님 주전 멘트 하나만 해도 되나요? 네. 바다가 보이면 ocean view, 한강이 보이면 한강view, 버니가 보이면 I love you. 감성적이긴 하네요. 근데 그거 친구들한테 말하면은 손절 당할 듯?
문 닫혀.
근데 이런 거 원래 빠꾸 없이 들어가줘야 당황하는 거 알지?
아니네.
아니야, 이거 mid 가자, mid 가자.
야, 시간.
야, 이거 여기 치고 가자!
아니야, 나.
아, B 들어왔어?
아니야, 나 연막 어, B 들어왔어.
그럼 가면 돼.
핑 조심. 사이퍼 CT 나왔고.
60 60 60 에코 60.
아이고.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는 여기에 살 거야.
아, 머리 개커 그냥.
예?
오른쪽 반대죠.
뭐 하나야. 오멘 조심. 오멘이.
레이저 레이저. Nice.
귀엽다.
그냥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사이트 있다?
에코맨 시, 에코맨 시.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왼쪽 텔, 왼쪽 텔, 왼쪽 텔. 에이구.
나이스.
아씨, 가둬놓고 칼로 잡으려 그랬는데, 씨.
아니 브림님 마이크 음질이 지금 군대에서 보급 약간
에이, 에이, 에이.
다이소 마이크 아니면 뭐.
아니, 이거 스탠딩 마이크인데, 아, 이거 나름만 돈을 주고 샀다고. 나는 받은 거 아니야, 얘들아.
님 뭐
뭐라고? 지금 의사 전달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
화장실이 님 방이에요?
이렇게 말해줘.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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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나 B 갈게.
나는
야, mid 밀었어, mid 밀었어. 둘 다 둘 다. 야, B 가자, B 가자 얘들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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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있다. 시장에.
시장 하나에 CT 쪽 하나.
아, 플래시다.
Nice.
안 먹었다, 안 먹었다. 이거
아,
Mid 안 나왔어, mid 안 나왔어.
확인이야.
Mid trap 캠.
아아아아.
막 깔아줄까?
우리
에이!
공 까줄게, 공 까줄게.
에이! 가죠?
A 가자.
이렇게 사이트로 하래.
나 이거 B 함정.
오, nice.
CT 지른다.
야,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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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포.
야, 나 에이스 가능?
갇혀있어.
어.
강의, 강의.
야, 얘 어디야?
아, 내가
Last. 어디야, 어디야? 나 먼저, 나 먼저, 나
무조건 B main임. 갇혀가지고 지금 엉덩이 흔들고 있습니다.
Give me ace, give me ace.
먼저.
호.
아.
너희 좋다.
왼쪽 사운드, 왼쪽 사운드.
아니, 뭐 나왔다고? A가?
나왔어, 나왔어.
어떻게 나와?
TP 타고 오멘.
아이, 안 나왔겠지.
증거가 있다니까, 증거가?
어, 씨발, 뭐야? <laughs> 아, sorry, sorry.
야, 삐와.
야, 내가 둘이었어
B main 밀렸다. B main 밀렸다. B main 밀렸다. B main B main.
아니야, 있어 있어. 여기 여기 안에 있어 여기. 나이스. 빵!
에이.
<laughs>
앞에 하나 있었어. 누구임? 레이즈 레이즈. 우리 못 가져 폭 때문에. 사이트 하나.
야, 불이 너무 아픈데?
하나 더 있는데?
야, 문 닫혀있어.
아이씨. 두 명, 두 명. 할만해, 할만해! 그렇지.
나이스. 예, 하나 더.
에이.
Let's go. 잡아. CT 오른쪽. 하나, 하나. Wide peek.
보림님 보림님 장.
어?
I'm so sorry.
아, 근데 브림님은 약간 샷이 발로란트에 재능이 없는 사람 같은데?
Hey hey hey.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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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I not moving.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Mid 또 연막. 얘네 mid 한다.
이제만
계속.
B main 레이스.
그치. Mid 개코 오멘. 오멘 A 사이트
오, 오멘 이거
해요.
나 궁 있어, 천천히. 간다.
CT 밀었어. 얘네 CT 밀었어. 오멘 나왔어. 오멘 나왔어. CT 둘 CT 둘 CT 둘 CT 둘.
어?
Defusing defusing.
나 죽냐?
CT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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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T 왼쪽.
Holy shit.
아, 야, 내려간다 내려간다. 나가 나가 브림님. Nice.
Good.
Mid 연막 하나 더. Mid 진행 엄청 빠르다. Mid 하나 다운.
대통령 바로 하면 피니시.
아, 둘 더 둘 더. 왼쪽 왼쪽 하나. 여기 ping ping. Nice. 빵빵 빵빵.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A 사이트 파는 거 조심.
야, 이거 더블 더블. 브림님 더블. 그렇게 째셈. 그렇게 째셈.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브림님?
따면 이기는 거야. 뒤에 오는 거야 지금.
네?
아유, 저 친구 팀보도 없이 29kill 13die 받고 있구나. 님들 이거 화면 잠깐만 가릴게요. 화면 가렸어, 화면 가렸어. 반갑다. 화면 껐어.
팀 A.
Nice.
야, 이 새끼야. 니가 여기 붙어있는 거 조심.
Good. 이거 A 팠다.
1드림 1드림.
어.
사이트 사이트.
스파이크 설치.
야, 백 넣어줄게.
아직 백사.
Peeking.
나이스.
에이, GG.
이제
GG.
수고하셨습니다.
수비팀 승리.
왜 이렇게 게임이 빡세냐 이거.
게임을 찾았습니다.
바인드 재밌겠노. 이조심. 아니, 하, 스팀팩 때문에 빨라져가지고 씨.
뺐다.
근데 레이나 moving은 왜 이렇게 뭔가 더 빠른 거 같지? 이게 샤워 smoke 한 번만 해주세요. 아니 얘네 너무 띠꺼운데?
시야를 훔치겠어.
오, nice. A 들어왔다. A 들어왔다.
아, 들어왔어요?
와, 욕탕 하나 더.
궁극기 준비 완료.
너 욕탕 하나에 램프 하나 했던 것 같아.
샤워, 샤워.
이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매박, 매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매박.
재촉하지 마.
에이.
미친놈인가?
눈을 가려주지.
링클?
다시 올게.
요로 에이쇼.
꼴 좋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램프?
램프 있다.
램프 하나 둘 다 A.
어, 램프 레이즈야.
진짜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 방심 유도야. 빽!
시야를 훔치겠어.
어, 깜짝이야. 어, 브림. 브림 레이나? 오호.
빰다운 사운드. 나이스.
가는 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아, 왠지 있을 것 같더라. <laughs> 아이씨.
하나밖에 안 들림?
그거밖에 없어?
시야를 훔쳐. 눈을 가려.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가비.
왜 레이나는 양학을 못하지? 뚜벅이라 그런가? A contact 가자. 내가 잡아줄게.
요로 분신인데? 야, 쇼 있다.
요 하네 하네 하네. 깜짝. 좀만 버텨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램프다.
지만 말아줘. 오, 잡아버리네?
레이나는 공격이냐?
로즈다.
살려둘 잘안
응, 질러줄게, 질러줄게. 응. 기분 잘해줘.
엘보?
아, 시티, 야, 엘보 패스 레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았어.
어, 씨발.
준비 완료. 무결점 플레이.
뭐 B 한 번 더 가든가.
야, 여기 안에 있다, 야.
야, 후카 있다, 후카.
CT 하나, CT 하나.
가라고?
어, 승부가.
레이즈 몰라?
팀부 뒤조심. 야, 둘 다, 둘 다, 둘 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인사이트.
오!
안 되긴 해, 이 자식들아.
아, 잘 쏜다. 부럽다.
아, 너무.
가자 가자.
이거, 효과 나온 것 같은데?
눈을 가려주지.
대셨다.
효과 하나 더 있어.
사이트 있다. 사이트, 사이트, 레이즈.
레이즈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P 탔어, TP.
에이씨. 어? 저 핑 어디가?
눈을 가려주지.
필, 필.
30초 남았습니다.
Smoke 하나 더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Elbow.
아, 쏘리.
Elbow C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GG.
좋았다, 버니님.
아니 근데 매판 30kill 하는 거 이것도 웃기긴 하다. 재밌었다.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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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리 뽀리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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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니.